지니키즈.
사차원에 갇힌 호두 11.
아, 잠깐만요, 키토 연구원. 아직 말을 못한 게 있어요.
뭔데요?
이젠 이 4차원의 통로 장치를 더 이상 쓰지 못해요.
네?
그게 수정 거인이 시간을 되돌릴 때 4차원 세계와 지니마을의 통로가 영원히 없어졌어요.
아, 정말요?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좋았을 텐데. 미안해요, 키토 연구원.
괜찮아요.
키토 연구원, 기운내. 내 고향 코스모스가 사차원과 가까운 곳이니 들어갈 방법이 있을 거야.
어머, 정말 그러네요. <laughs> 신난다. 그럼 수정거인을 다시 만날 수 있어요?
그럼, 그럼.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우리 모두 희망을 가져보자꾸나.
방법이 사라진 줄 알았는데 다행이네요. <laughs>
<laughs> 어? 아이, 그런데 밤톨 영감님은 어디로 가셨을까?
아, 좀 전에 그 지하실로 내려가셨어요.
이 어두컴컴한 곳을 깨끗이 치워야겠어요. 어린이 친구, 도와줄래요? 우선 깨진 유리병과 상자를 쓰레기통에 넣어요. 다음엔 빗자루로 바닥을 깨끗이 청소해줘요. 쓱싹 쓱싹. 으쌰 으쌰. 쓱싹 쓱싹. 청소 끝! 이제 어두운 방에 전등을 달아볼까요? <laughs> 환해져서 좋네요. 이번엔 예쁜 벽지를 발라볼까요? 아주 멋져요. 자, 마지막으로 마음에 드는 가구를 선택해서 꾸며보세요. 오, 어린이 친구 수고했어요. 어두컴컴했던 지하실이 밝고 편안한 곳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난 퍼즐 학교를 지키러 가봐야겠어요. 안녕!
그럼 호두와 난 지니마을을 둘러보고 갈 테니 모두들 잘 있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민들레호 출발!
많이 고장났지?
<laughs> 걱정 마세요. 뭐든지 뚝딱 고치는 게 제 특기인걸요. <laughs>
호두말 따라 너를 불러서 다행이구나. 하하, 잘 부탁한다, 바나노.
열심히 해서 잘 고쳐놓을게요.
그래, 고맙다, 바나노. <laughs>
자, 먹어보세요. 지코표 잡탕찌개랍니다.
와, 맛있어요. <laughs>
이곳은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이구나.
그쵸? 할머니도 저랑 같이 이곳에 살아요. 네?
그러고 싶지만 난 코스모스에 가서 할 일이 많단다. 호두야, 할머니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야겠구나.
어? 구경 더 안 하세요?
글쎄, 이상하게 꿈을 꾼 것처럼 지니 마을을 다 본 것 같아. 나중에 한번 놀러 오마.
네, 할머니. <laughs> 띠까라띠까 말라치똥 얍! 어휴, 더 이상 4차원의 암호는 필요 없게 됐어. 이제부터 난 무슨 연구를 해야 할까? 이야.
지토연구원, 좋은 아침이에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네, 오랜만에 푹 자니까 온몸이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잠깐, 빈치연구소에 다녀올게요.
네.
랄랄랄랄랄랄라.
예전에 산돌연구원으로 돌아와서 다행이야. <laughs> 호두야, 주스 한 잔 더 줄래? 응. 호두야, 너 언제부터 날아다니기 시작한 거야? 응, 4차원 세계를 갔다 온 후인 것 같아. 그럼 계속 이 집에서만 날 수 있는 거야? 응, 그런데 걸어다니는 게 더 재밌어. <laughs> 어. 호두가 4차원에 다녀온 후 특별한 에너지가 더 높아졌어. 호두가 태어난 곳 코스모스. 코스모스는 우주를 뜻하고 그 옆엔 4차원 세계가 있어. 그곳엔 어떤 에너지가 있는 걸까? 그래! 코스모스 마을로 가서 확인을 해보는 거야. 어? 키토 언니 코스모스에 갈 거야? 응. 시간이 걸리겠지만 비행선을 만들어 코스모스 마을이 가진 에너지 정체를 알아내고 싶어. <laughs> 그럼 나도 데리고 가는 거지? <laughs> 당연하지. 포기야, 난 이만 돌아갈게. 어서 가서 비행선을 만들어야겠어. 응, 키토 언니, 잘 가. <laughs> 잘 있어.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해서 퍼즐학교의 키토 언니는 삼돌 오빠와 함께 비행선을 만들기 위해 매일 연구를 하게 됐어요. 전 할머니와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호두집에서 살고 있어요. 코스모스 마을로 돌아가고 싶지 않냐고요? <laughs> 괜찮아요. 저에겐 소중한 지니 마을이 있으니까요. <laughs> 그동안 4차원에 갇힌 호두를 감상해주셔서 고마워요.